저처럼 비슷한 스타일 찾으러 왔거든요. 염색을 넣어야 돼.
아, 여기서요?
예, 그러면 하려면 좀 더 길고 옆머리 치고 약간 위에 머리 올려야 돼요. 야, 뭐 해병대 들어가 지금? 예. 이효리 씨가 진짜 이거 했어요. 네, 한번 찾아보세요. 병지컷 하면 이효리 씨 나올 거예요. 아, 병지컷. 야, 이런 느낌이 나오는 거야. 이렇게 멋진 거야, 이게. 아, 컨텐츠 어때? 왔다고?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예. 안녕하세요, 원장님. 반갑습니다. 야, 병지컷을 한 스타일을 찾아라 해서 왔고, 의미 있는 선물 하나 주고 싶은데, 이렇게 병지컷인 분들에게 염색을 할 수 있는 상품권을 하나 드리자. 저희들 오늘 결제를 하나 하고 갈 거고, 예.
와.
그렇게 되면, 그렇죠.
저희는 돈 벌고. 일시불이시죠?
36개월 영수증 주셔야 돼요. 결제를 했고요.
아, 너무.
자, 이렇게 적었습니다. 김병지. 내 뒤에 공은 없다, 김병지. 병지컷. 하나, 둘, 셋. 와우, 여기가 동묘구나.
그 뒷머리 몇 센치까지 좀 허용하실 거예요?
목덜미 다 10cm 해야 되겠지? 아, 오늘 장난인가?
항상 이래요.
오우. 근데 저보다 형님들이 많이 계시는데? 안녕하세요. 저처럼 비슷한 스타일 찾으러 왔거든요.
이 근방에 안 계신 것 같아요.
안 계세요? 저 스타일 괜찮아요?
아, 잘생기셨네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스타일이 괜찮으세요?
저는 뭐 헐벗어가지고.
예. 그러니까
12,000원이요.
바로 알아보시네요 또.
머리가 노랗잖아. 안녕하세요.
네, 여기도 찍고 가요, 여기도.
롤렉스 있어요?
아, 롤렉스 딱 돈 있어, 딱.
<laughs> 예.
나도
예. 네.
아, 영광입니다.
예. 예.
아,
사실은 제가 오늘 여기 나온 이유가 동묘에 저와 같은 헤어스타일 있는데 찾으러 왔거든요.
네. 지금은 좀 없지 않을까.
예.
<laughs> 아, 예, 저는.
뭐 뒷머리가 하나도 없네요. 뭐 한번 재볼라 했더니, 예.
한번 재보시죠.
1cm. 한 10개월 뒤에 다시 오세요. 이분 꽁무지다.
아, 저 문제 친구입니다.
예?
문제 친구예요.
나 문제 싫어하는데?
아, 그래요? <laughs>
<laughs> 아니, 농담이고. 운동하셨어요?
예.
골키퍼?
아니요.
아, 머리 길이가 여기서부터 10cm가 돼야 돼.
괜히 잘랐습니다.
언제 잘랐는데?
한 달 정도 된 것 같아요. 한 이만큼까지 길었었거든요.
오, 그때 무조건 됐는데. 왜 잘랐어, 근데? 야, 될 것 같은데?
야, 8, 9cm다.
아, 또 아깝게.
앞머리는 안 되죠? 아, 나중에 수원 오실 일도 혹시 있으신가요?
아, 있죠, 손은.
아, 그러면 제 명함을 드리고 싶은데.
하는 일이 뭔데요?
골프 연습장 하고 있어요.
아, 골프 연습장?
예.
주세요, 그러면. <laughs> 근데 요즘 이거 20년 전 가방들을 찾는 친구들이 있고, 그걸 오히려 요즘 트렌드에 맞게끔 들고 다니더라고. 아니, 뭐 5,000원 하면 자겠지. 궁금해가지고 가방이 얼마씩이에요? 2만 원 이하요? 야, 병지컷 쉽지가 않구나. 바빠요?
감사합니다.
안 바빠요? 이쪽으로 좀 와봐요. 몇 살이에요?
21살이요.
저 21살이에요.
아, 친구예요? 스타일들이 그래도 일반 사람들하고 좀 다른데.
저 그냥 뭐 여기서 산 거예요.
아, 그러니까. 뒷머리 기르는 이유는?
남들과 좀 달라 보이고 싶어가지고.
더 달라 보이려면 염색을 넣어야 돼.
아, 여기서요?
예.
<laughs> 상당히 빡센데?
야, 신발 10cm 될 것 같은데. 야, 이것도 8cm네.
아,
예, 아까도 8cm, 8cm 벽을 넘는 게 쉽지 않은가 봐.
혹시 이 친구는?
예, 7cm.
아,
예.
이 머리 한다고 하면 하실 거예요, 혹시?
근데 제가 소화해낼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아, 너무.
그 백숙 닭칼국수 두 개 있거든요, 맛집.
예.
머리. <laughs>
근데 진짜 김병지 선수 아니에요?
많이 닮았죠? 병지컷을 찾아라 왔어요. 저와 비슷한 스타일을 했던 사람이 있으면 선물 드리려고 왔어요. 야, 이분 진짜 인정해야 될 것 같은데. 머리 염색 해본 적 있으세요?
좀 오래됐습니다.
한번 해보시고 싶은 생각 있어요?
아, 괜찮습니다.
드릴까요?
아니요, 괜찮습니다. 예, 오늘 본 것만 해도 정말 영광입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근데 생각보다 좀 있는데요, 그 뒷머리 좀 기신 분들이.
근데 스타일이 꼭 병지컷이라기보다는 뒷머리를 기르면서 자신만의 그 스타일을 만드는 사람들이 들어있네. 와우, 이게 뭐야?
제가
빈티지 샵.
꽁병지 구독자입니다, 형님.
아, 예, 예. 병지컷 헤어스타일을 찾아라.
살짝 내려가지고, 예.
예. 야, 뭐, 해병대 들어가, 지금?
평상시에 패션 좀 어떻게 생각하셨어요? 스타일이나?
병지 형님.
네.
아니, 근데 여기서 진짜 티셔츠 한 2개 사고 싶은데, 나.
좀 취향을 굉장히 많이 타서 굉장히 틀려가지고 예, 안 맞을 수가 있기 때문에.
다를 수 있으니까.
우리 내 스타일 아닌 건 안 봐. 오케이. 이걸로 계산해 주는데, 여기 우리 피디님들 티셔츠 하나씩 좀 하게.
저요?
티셔츠요.
아니, 진짜, 아니, 거기 아니, 아, 티셔츠 하나씩 해요. 아니, 온 김에 다 괜찮으니까 골라봐봐. 괜찮아. 하나 입어.
제일 비싼 게
바지는 그러니까, 제일 비싼 거 그래.
제일 비싼 거요.
예.
제일 비싸고.
아니, 가격은 똑같은 일부러 비싸게 그거 말고. 요거 하나, 5개. 오늘 내가 이렇게 가게 다 사가는 거 아니야. 가게 다 얼마예요, 이거? 네, 네. 야, 동묘에 이런 곳이 있구나. 야, 오늘, 야, 이거 누가 컨택한 거야, 이거? 동묘? 야, 근데 오늘 진짜 많이 덥긴 덥다. 저렴하게 해주는 집으로 나오려는데 저렴하게 맛있지 않고 그런 집도 있더라고.
내용은 어떤 거냐면 진짜 맛있는데 가격이 저렴해. 6,000원짜리 밥에다가 2,000원짜리 뭐. 동묘에 또 왔습니다. 두 바퀴 이제 돌고 있습니다. 뭐.
뒤쪽에 한 분 계시네요.
동묘에 왜 왔냐면 병지컷을 한 사람을 찾으러 왔어요.
병지코까지 해야지.
예. 예. 축구 좋아하세요?
좋아하는데 개발이에요. <laughs>
아, 한번 해보세요. 오, 그렇지, 그렇지. 오, 그렇죠. 한번 재볼게요. 12cm. 요 동묘에 있는 미용실이에요. 제가 결제를 이렇게 하고 왔거든요.
네.
여기에 뒤에 사인까지 해놨어요. 상품을 주기 위한 10cm를 통과하기 때문에 오늘 드리는 겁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네, 네. 하시는 사업도 잘 되시고.
안녕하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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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하나, 둘, 셋.
아니, 디자이너님 어렸을 때는 그 사람들 많고 좀 이런 거리였어요.
우리 때는 로데오가 최고였지. 그때 당시에 유행은 그 주변에 다 시작된 거예요. 자, 한번 보자. 우리 자판가로 기다릴까? 병지컷 찾습니다.
올 때까지요?
뭐. 아, 숨어있는 병지컷을 찾아라는데. 아, 저도 신기해요. <laughs> 예. 내가 볼 때, 모아 원장님한테 가서 결제권 다시 취소시켜야 되겠는데. 예. 자, 예, 스타일이 있는, 예. 뒷머리 안 길지? 지금 머리 약간 기르려고 하는 거예요?
예.
아니면 요 스타일?
아, 지금 기르려고 하고.
아, 그래요?
예. 울프컷 하려고 뭘 기르고 있어요.
예. 그러면 하려면 좀 더 기르고 옆머리 치고 약간 위에 머리 올려야 돼요. <laughs> 그래야 훨씬 더 멋있어. 길이, 머리 5cm.
아, 무슨.
아, 근데 여기까지 딱 10cm 되겠다. 김병지 뭐 알 거 아니에요?
예.
예. 예?
감스트님 그거 다 진짜 10번 본 것 같아요.
재밌다. 아니면 감투 시발놈이. 그렇지. 김병지보다 포병지가 더 유명하지.
또 어린 친구들한테는 또.
네. 네, 네. 누군지 알고 있어 하는 거겠지?
네, <laughs> 그러네.
예, 안녕하세요. 네. 네, 네, 찍으세요. 하나, 둘, 셋. 네. 왜 신기해요?
되게 힙해요.
어, 그래? 진짜로?
아니요. 이렇게 유명하신 분.
아, 누군지는 아신 저, 네.
근데 성함이 기억이 안 나요.
네, 김병진님. 네.
아, 거기서 유래되신 그분이세요?
네.
네, 맞아요.
아, 거기서, 아, 진짜요?
네, 그분이세요. 네, 그분이.
예.
그분이 병지.
예.
대박.
예.
모르시고 좀 좋아하는.
병지컷을 한 사람을 찾아라 해서 이제 신사동에 왔고, 그분이 계시면 제가 선물을 드리는 걸로 해서.
아, 어머.
주변에 병지컷 한 사람 본 적이 있나요?
아직은.
연예인들은 많이 본 것 같아요.
그래? 예. 이효리 씨가 진짜 이거 했어요.
아, 그래요?
이효리.
네, 한번 찾아보세요. 병지컷 하면 이효리 씨 나올 거예요, 지금.
아, 옛날에.
아니요, 며칠 전에 했어요.
며칠 전에.
저기 소주 한 3병 까고 지금 손을 흔들었는데. <laughs> 저쪽으로. 잠깐만. 병지컷을 한 사람을 찾아라 라는 컨셉으로 왔어요. 제가 10cm 되거든요.
아,
예, 안녕하세요. 병지컷 하세요? 예. 아, 6cm. 근데 이 스타일 좋아하시는 거예요? 아니면?
제가 이제 20살이 돼서 바꾸고 있는 거예요.
아, 그렇지. 왜냐하면 고등학교 때까지는 좀 참하게 있다가 이제 내가 하고 싶은 스타일을 찾아야 된다.
네.
제가 23살 때부터 했으니까 절대 안 늦었어요.
<laughs> 열심히 길러보겠습니다.
예. 저를 알죠?
알죠?
또 스타일이 어때 보여요?
우선 무영미 입으신 것부터 느낌이 있다.
예. 예. 이 신발 뭔지 알아요?
발렌시아가.
와! 아, 근데 이게 무슨 80이냐. 이 5만 원만 좀 살 것 같아. 왜 이렇게 비싼 거야, 이거 근데. 진짜 이거. 이 머리 스타일 때문에, 예. 맛있어요? 맛있어요? 예. 어? 야, 왔다, 왔다, 왔다. 진짜 지대로 왔다. 옛날 빨간 머리 김병지다. 야, 스타일, 야. 아니, 근데 스타일이 지금 너무 잘 어울려요.
아, 예, 감사합니다.
학생이에요, 아니면?
아, 이번에 대학생입니다.
와우. 아, 병지컷, 야, 이런 느낌이 나오는 거야. 이렇게 멋진 거야, 이게.
혹시 그 언제 태어나셨어요?
저 03년생입니다.
아, 03년생이면 병지컷을 한 사람을 찾아서 있으면 선물을 드리는데 염색 이용권이에요, 이 동네에.
네. 아, 아, 감사합니다.
왜? 지금 영수증 끊어서 왔어요. 예, 한번 재볼까요?
아, 네, 그럼요.
될 것 같아. 야, 8cm인데, 야, 이거는 그래도, 야, 이건 인정해줘요.
아, 아쉽네요.
왜냐면, 와우, 이렇게 멋진 스타일의 병지컷 있는 분 계시면 저로서는 너무너무 뿌듯하고 좋은 거예요. 야, 오늘 이거 끝으로 접자. 야, 빨리 빨리 이거 줘, 빨리 빨리 줘. 예, 야.
감사합니다.
김병지 머리를 해주세요 이렇게 한 건 아니죠, 그죠?
제가 외국에서 대학을 다니고 있어서 영국에서 럭비 선수들이 많이 하거든요. 병지컷을. 그래서
내가 30년 전에 이걸 했단 말이야. 요즘 와서 좋은 건데 내가 하고 싶은 얘기가 이런 거야. 대한민국 남자들 상고머리 치고 그 다음 헤어스타일 잡지 말고 본인에게 이렇게 어울리는 스타일을 찾으라는 거야, 이게.
아, 맞습니다.
야, 우리 이거 다음 방송, 야, 저기 가지 마. 그냥 집에 가. 끝났어, 끝났어. 내가 볼 때. 게임셋이야, 이거는. 예, 멋진 아들 되셔야 되는 거예요.
아, 네, 감사합니다.
예, 예, 어머니 감사합니다. 야, 근데 지대로 찾았다.
그니까요. 엄청 멋있는데?
한 15년 동안만 저 스타일 해주면 좋겠어. 더 이상 볼 것도 없고, 신사동 끝, 여기 있어.
이번 연도 너무 잘 돼가지고
깔끔하게 그냥. 그 디자이너님 촬영했잖아요. 좀 어떠셨어요?
좋았던 것은 일단 젊은 친구들이, 그 친구들이 멋을 알면서 인생을 살고 있다는 것. 야, 참 아쉬운 것은 나도 젊을 때 저랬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어쨌든 그 젊음을 누리고 있다는 것에서 상당히 좋다. 그 코로나 때문에 사실 한 2, 3년 동안 참 많이 어려웠는데 활기차게 그 시간들을 보내고 있는 것들 또한 좋았고, 패션은 이끌어가는 사람들 몫이다.
이끌어가는 사람 누구다?
김병지고. 정말 멋진 친구들 많이 만났었고, 다음 다른 지역에 또 병지컷 찾으러 가겠습니다. 기대하십시오.